10번마 스톰 트루퍼, 기수 마이야.
서울경마공원 마감 5분 전입니다.
12번마 영파이터, 기수 이혁.
시작합니다. 선두 10번 스톰 트루퍼로 바뀌었습니다. 단독 선두로 격차 벌리기 시작하는 10번 스톰 트루퍼. 데뷔전에서는 4위를 기록했던 스톰 트루퍼. 여기에 계속해서 2위권 뒤쫓는 4번 레베랑스입니다. 10번 스톰 트루퍼 격차 3마시차로 벌어지고 있고 2위권 12번 영파이터가 치고 나면서 안쪽 4번 레베랑스를 제쳤습니다. 12번 영파이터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안쪽 10번 스톰 트루퍼와 격차를 좁혀봅니다. 스톰 트루퍼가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12번 영파이터의 역전. 12번 영파이터, 여기에 10번 스톰 트루퍼.
6번마 기대하라, 기수 조제로. 9번마 스마일 남산, 기수 정정희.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는 9번 스마일 남산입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에서 9번 스마일 남산이 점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고 안쪽에서 뒤처지고 있는 11번 벌교 박강굴과 4번 아파트, 여기에 외곽에서는 5번 해원용마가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 9번 스마일 남산이 단독 선두로 우뚝 올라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기대하라와 여기에 5번 해원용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안쪽 9번 남산 스마일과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면서 역전을 노려보는 바깥쪽 6번 기대하라, 6번 기대하라와 안쪽 9번 스마일 남산.
8번마 글로벌 기상, 기수 CC왕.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11번마 청해스타, 기수 정정희.
히어로 초이스, 그리고 안쪽과 바깥쪽에서 두텁게 형성된 선두그룹 2번 히어로 초이스를 위협하는 바깥쪽에 있는 9번 흥행돌풍과 11번 청해스타, 안쪽에서는 10번 베스트 샤크와 7번 커맨딩 리드, 선두권 바깥쪽에 11번 청해스타가 앞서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8번 글로벌 기상의 걸음도 심상치 않습니다. 11번 청해스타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8번 글로벌 기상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종반 선두는 8번 글로벌 기상, 안쪽에 11번 청해스타는 2위를 쳐졌고 그 뒤를 10번 베스트 샤크까지 8번 글로벌 기상과 11번 청해스타, 그리고 그 뒤를
9번마 내기레이스 기수 이혁. 10번마 글로벌 함성 기수 조인건.
선두 9번 내길의 에이스와 8번 민트플레이의 간격이 좁혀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9번 내길의 에이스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만 조금씩 조금씩 좁혀오는 8번 민트플레이, 여기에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10번 글로벌 함성이 이제 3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내길의 에이스 1마신차 우세, 8번 민트플레이와 바깥쪽 10번 글로벌 함성의 도전이 계속되면서 9번 내길의 에이스 선두 지켰고 2위권의 역전. 9번 내길의 에이스와 10번
7번마 매니윈 기수 유승환. 8번마 캔버스 앵고 기수 김용근.
시작했습니다. 7번 매니빈이 선두를 지킵니다만 바깥쪽 6번 대원용마 계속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 격차 조금씩 조금씩 좁혀집니다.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매니빈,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대원용마, 이때 외곽에서 8번 캔버스앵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캔버스앵고 바깥쪽 뒷심을 발휘하면서 안쪽 두 마리를 위협합니다. 캔버스앵고가 바깥쪽 역전에 나서면서 8번 캔버스앵고가 선두, 2위 싸움에서 7번 매니윈과 6번 대원용마가 뒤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 마 원더풀 테크노 기수 정정희. 7번 마 시크릿 왕자 기수 김태희.
글로벌 바깥쪽 1번 원더풀 테크노까지 여전히 세 마리의 3파전이 지속되면서 직선주로 세 마리가 여전히 맞붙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도약하는 1번 원더풀 테크노가 서서히 앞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는 1번 원더풀 테크노입니다. 1번 원더풀 테크노와 바깥쪽에서 7번 시크릿 왕자가 빠르게 추입하면서 1번 원더풀 테크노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7번 시크릿 왕자와 김태기수 안쪽에 1번 원더풀 테크노와 정정희 기수를 넘어섭니다. 7번 1번 두 마리가 앞섰고 8번 벌.
6번마 희망밴드 기수 문세영. 7번마 블랙시대 기수 김용근.
7번 블랙시대가 서서히 격차를 좁히면서 4번 아치러너와 1번 위드 디스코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7번 블랙시대와 김용근 기수 서서히 선두로 올라서고 4번 아치러너도 안쪽 버텨내는 듯 싶습니다만 7번 블랙시대와 6번 희망밴드와 문세영 기수가 서서히 2위권까지 올라서면서 7번 블랙시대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7번 블랙시대 안쪽에서 버텨내고 있고 6번 희망밴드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만 두 마리 격차 서서히 좁혀지고 7번 블랙시대가 지켜냅니다.
7번 마 뉴질랜드 삭스, 기수 정우주. 9번 마 금악명장, 기수 김옥성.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
면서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본격적으로 좁혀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9번 금악명장과 함께 7번 뉴질랜드 삭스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어느새 3마신차까지 추격하는 1번 블랙사탕입니다. 안쪽 9번 금악명장과 함께 7번 뉴질랜드 삭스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1번 블랙사탕이 바깥쪽에서 3마신차로 거리차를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9번 금악명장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9번, 7번, 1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5번 마 그레이찰리, 기수 이혁. 7번 마 위고하이, 기수 문세영.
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1번 한센스타를 넘어서는 7번 위고하이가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직선주로 초입 부분 선두는 7번 위고하이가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6번 컴플리트 파티와 바깥쪽에서는 두 마리 5번 그레이 찰리와 함께 10번 카민스톰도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7번 위고하이가 아직까지는 2마신차 우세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두 마리 5번 그레이 찰리와 8번 천구챗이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여유가 있습니다. 7번 위고하이가 선두를 지켰습니다. 7번 위고하이 그리고 그 뒤를 따랐던 두
9번마 MG베스트 기수 장추열. 10번마 서부특송 기수 CC왕.
가운데 1번 신의 여제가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11번 에이스K가 기다렸다는 듯이 1번 신의 여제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고 10번 서부 특송이 추격합니다. 바깥쪽 9번 MG베스트도 걸음을 내는 사이 9번 MG베스트 바깥쪽에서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안쪽 두 마리를 넘어서 9번 MG베스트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11번 에이스K와 10번 서부 특송은 2, 3위로 밀려납니다. 바깥쪽 5번 주몽천하와 2번 히어로삭스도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9번 MG베스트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 뒤 10번.
4번마 석세스 페파, 기수 진경. 11번마 글로벌 히트, 기수 김혜선.
와 진겸 기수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나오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히트를 위협하고 있는 바깥쪽에 있는 석세스 백파와 그 뒤를 잇는 정문 코빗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면서 바깥쪽에 있는 석세스 백파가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면서 새로운 강자로 등극할 수 있을지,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는 바깥쪽 석세스 백파 적수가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4번 석세스 백파, 새로운 강자가 등극했습니다. 이번 경주 결국
9번마 아침 동자, 기수 조제로. 10번마 콩나물, 기수 김철호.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미스터 퀄리티와 함께 다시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미라클 한강이 다시 선두로 우뚝 섭니다. 미스터 퀄리티를 넘어서면서 미라클 한강, 여기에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에 있는 콩나물입니다. 이번 경주 젊은 피 3세마로 안쪽에 있는 미라클 한강을 넘어서는 콩나물입니다. 여기에 가세하기 시작하는 아침 동자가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콩나물을 넘어설 수 있을지 역전에 성공하는 아침 동자 바깥쪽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아침 동자가 앞섰고 그 뒤를 9번 아침 동자, 10번 콩.
3번마 라파예트, 기수 김용근. 10번마 캠프 데이비드, 기수 임다빈.
서울경마공원.
아직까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7번 서울돌풍과 안쪽 공략하는 1번 라이징모와 CC1 기수가 이제 안쪽에서 6번 블러드 마운틴을 위협합니다. 다시 힘을 내는 6번 블러드 마운틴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안쪽 공략하는 1번 라이징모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접전에 바깥쪽 도약하는 10번 캠프 데이비드와 3번 라파예트 두 마리가 빠르게 추입해 나오면서 네 마리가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 안쪽에 앞서 있는 1번 라이징모, 그러나 바깥쪽 걸음이 좋은 3번 라파예트, 3번 라파예트가 이번 경주 자신의 것으로 만듭니다. 3번, 10번, 1번.
1번마 빅스고 기수 장추열. 7번마 마이웨이 기수 해리카심.
네, 바깥쪽 도약해 있는 마이웨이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혼전 속에서 마이티네오 근소한 선두를 지킵니다만 뒷선의 말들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포에버드림과 바깥쪽에 마이웨이, 안쪽에서는 원평스톰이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뒷선의 말들을 뿌리치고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포에버드림이 2위권 버텨냅니다만 바깥쪽에 구필승과 바깥쪽에 빅스고까지 올라서면서 2, 3위권을 노려나옵니다. 7번, 1번, 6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